제가 제일 잘생겼다 합시다. 저는 매주 2시간, 3시간씩 연설을 하는데 원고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서워할까. 토론하자, 이재명이 보고 토론하자 했더니 답이 없더라고. 윤석열은 토론하자 하면 한 방에 내가 박살 낼 수 있는데 안 하지. 오늘 여기에 계신 녹색 조끼, 녹색은 성장, 부활, 새싹, 이런 희망을 전달하는 색입니다. 또 하나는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공화당 색깔이고 우리 새마을 운동 깃발 색깔이기도 합니다. 녹색 깃발 입은 분들이 무섭게도 10,000명 가까이가 전국에 있습니다. 모든 당원이 3만 명의 홍보위원, 3만 명의 자문위원으로 전자임명장이 이미 다 나갔습니다. 그리고 10,000명의 자원봉사, 여기 계신 분들요, 돈 한 푼도 못 드려요. 드려도 안 받습니다. 이분들. 무서운 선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거혁명이고 깨끗한 선거, 깨끗한 정치의 시발점이라고 봅니다. 정치가 깨끗하고 또 선거가 깨끗하면은 깨끗한 정치인이 나오게 되잖아요. 이제는 정말 쓰레기 부패 정치인들 제발 좀 몰아냅시다. 세대교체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기득권 정당들이 자기들의 기득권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대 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 공화당 아까 보셨죠? 이미 우리 공화당은 젊은 최고위원으로 세대 교체를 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놀라운 우리 공화당 우리 자원봉사분들한테 전국에서 보시는 많은 분들이, 아, 저분들이 아침 새벽에 7시부터 저렇게 추운데 나와 있는데 무섭게도 저분들이 다 자원봉사입니다. 보시는 분분마다 우리 공화당의 자원봉사 선거사무원, 또 자원봉사 우리 봉사단 이런 분들에게 격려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우리 공화당이 선거혁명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정치혁명이다 이렇게 보고 깨끗한 선거, 정직한 선거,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는 그러한 선거혁명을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저는 이제 서울로 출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